오늘 금융시장 정말 흥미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뭐랄까, 거대한 줄다리기가 벌어진 느낌이었는데요. 분명 경제에는 좋은 소식이 가득했는데 왜 가장 중요한 통화는 오히려 힘을 잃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복잡하게 얽힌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시장을 관통하는 가장 큰 화두였습니다. 경제 지표는 좋게 나왔는데 왜 달러는 약세를 보였을까? 정말 알쏭달쏭하죠? 이 수수께끼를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 시장의 모순적인 상황부터 시작해서 달러가 왜 줄다리기를 했는지, 또 유가와 금값은 왜 반대로 움직였는지, 그리고 채권 금리는 왜 올랐는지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시장 모순, 왜 강한 미국 데이터가 달러 강세로 이어지지 않았을까요? 먼저 이 모든 일의 시작점이 된 경제 데이터부터 살펴보죠.
보시는 것처럼 미국 경제가 정말 강력한 신호를 보냈습니다. 민간 부문 일자리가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었고요. 서비스업 성장세도 기준선인 50을 넘어서면서 확연한 확장 국면에 들어섰다는 걸 보여줬죠. 이건 누가 봐도 좋은 소식입니다.
자, 그럼 보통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미국 경제가 튼튼하니까 미국 돈인 달러 가치도 올라가야 맞겠죠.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달러 인덱스가 오히려 살짝 떨어졌어요. 바로 이 지점. 이게 오늘의 가장 큰 미스테리인 겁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로 달러를 사이에 두고 아주 강력한 두 힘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줄다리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펀더멘탈, 또 다른 하나는 투자 심리였죠.
자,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한쪽에서는 방금 본 것처럼 강력한 경제 데이터와 채권 수익률 상승이 달러 사자 하면서 달러를 위로 끌어올렸어요. 그런데 동시에 다른 쪽에서는 어? 경제가 이렇게 좋다고? 그럼 굳이 안전한 달러에만 있을 필요 없겠네. 주식시장으로 가자 하는 분위기가 확 퍼진 겁니다. 이걸 우리가 위험선호, 즉 risk on 분위기라고 부르죠. 안전자산인 달러의 매력이 순간적으로 떨어진 거예요. 이 두 힘이 정말 팽팽하게 맞붙은 겁니다.
자, 이번에는 원자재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유가는 내리고 금값은 올랐는데 여기에도 각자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먼저 유가입니다. WTI 원유가 1.59%나 하락하면서 결국 배럴당 60달러 선이 무너졌습니다. 꽤 큰 폭으로 떨어진 거죠.
왜 그랬을까요? 이건 아주 교과서적인 공급과 수요의 문제입니다. 미국의 원유 재고가 예상보다 무려 520만 배럴이나 급증했다는 소식이 나왔거든요. 시장에서는 아, 기름이 너무 많이 남아도네 하는 공급 과잉에 대한 걱정이 확 퍼졌고, 이게 바로 유가를 끌어내린 주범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금은 정반대의 길을 갔습니다. 0.82% 상승했는데요. 보통 경제가 좋다는 소식이 들리면 안전자산인 금의 매력은 떨어지게 마련인데 오늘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준 거죠.
그럼 금은 왜 이렇게 꿋꿋하게 버텼을까요? 한마디로 시장이 이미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국 경제 이 정도는 좋을 줄 알았어 하고 이미 가격에 반영을 해둔 거죠. 마치 시험 전에 족집게 과외를 받아서 문제가 쉽게 느껴지는 것처럼 오늘의 좋은 데이터가 시장에 큰 서프라이즈가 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금값에 미치는 영향도 제한적이었던 거고요.
자, 이제 시장에 가장 명확한 신호를 보여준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뉴스에 가장 정직하게 반응했다고 할 수 있는 곳, 바로 채권 시장입니다.
먼저 채권 수익률이 뭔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투자자가 채권에서 얻는 수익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건 이게 경제의 체온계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보통 경제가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면 이 수익률도 함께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늘 채권 시장은 정말 교과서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달러와는 완전 딴판이었죠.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무려 7bp, 그러니까 0.07%포인트나 급등했고요. 독일이나 한국 같은 다른 주요국 채권 수익률도 일제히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채권 수익률이 오른 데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고용이나 서비스업 지표 같은 경제 데이터가 아주 잘 나왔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미 재무부에서 앞으로 국채를 더 발행할 거라는 뉘앙스를 풍겼기 때문입니다. 즉, 공급이 늘어날 거라는 예상까지 더해진 거죠.
자, 그럼 이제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다 모아볼 시간입니다. 오늘의 빅픽처, 이 모든 현상들이 어떻게 하나로 연결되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선 강력한 미국 경제 데이터라는 엔진이 채권 수익률을 힘껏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투자자들의 이제 위험을 감수해도 되겠다는 낙관적인 분위기가 주식시장으로 돈을 몰리게 했고, 이게 오히려 안전자산인 달러의 발목을 잡은 거죠. 여기에 유가는 공급 문제로 하락하고 금은 꿋꿋하게 버티는 모습까지. 결국 오늘은 하나의 방향이 아니라 여러 힘들이 서로 맞부딪히며 만들어낸 아주 복잡한 하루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핵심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좋은 경제 뉴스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아, 그럼 달러가 오르겠구나 하고 단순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데이터만큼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 참여자들의 분위기나 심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시장이 여실히 보여준 거죠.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경제의 펀더멘털과 투자자들의 심리, 이 두 거대한 힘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시장을 끌어당길 때 과연 내일의 시장에서는 어느 쪽의 힘이 더 강하게 작용하게 될까요?